안녕하세요. 나용필티비입니다. 아직까지 흰 머리카락을 검은 머리카락으로 만드는 획기적인 치료 방법은 없어서 흰 머리카락이 많아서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염색을 고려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염색약에는 많은 화학물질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 탈모까지 발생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염색약과 탈모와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은 흰머리카락 때문에 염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보통 오십 대가 넘으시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에서 흰머리카락 때문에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요. 아직까지 흰머리카락을 검은 머리카락으로 만드는 획기적인 치료 방법은 없어서 흰머리카락이 많아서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염색을 고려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염색약에는 많은 화학물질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 탈모까지 발생하기도 합니다. 염색약에는 대표적으로 파라페닐렌 디아민이라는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데 염색약이 모발 안으로 잘 침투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분입니다. 이 파라페닐렌 디아민은 대표적인 알레르기 물질로 접촉성 피부염을 잘 일으킬 수 있고 심한 경우 진물이나 색소 침착, 광과민증과 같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염색약에 의해 피부염이 발생한 경우 모근을 둘러싼 피부 환경의 변화로 일시적인 모발의 탈락이 발생할 수 있고 적절히 치료를 하지 않으시면 흉터까지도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염색약에는 파라페닐렌 디아민 뿐만 아니라 암모니아, 과산화수소 등과 같은 모발의 구조를 약화시키고 활성산소를 발생시켜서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염색약 사용 시 주의를 요합니다. 염색약에 대한 알레르기 여부를 체크하기 위해서 염색약을 귀 뒷부분 피부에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정도 도포한 후에 씻어주고 이, 삼 일 정도 지켜본 후 홍반이나 가려움증이 발생하지 않는지 관찰하여 염색약에 대한 알레르기 여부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가능하면 염색을 피하시는 것이 좋고, 염색을 꼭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염색 후에 가려움증이나 두피 홍반이 발생하지 않는 제품을 사용하신 것이 좋고요. 염색 후에 가려움증이나 홍반이 발생하셨다면 가능하면 초기에 병원을 방문하셔서 약물치료를 통해서 피부염의 증세를 완화시키는 것이 염색약으로 인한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알레르기 물질들이 덜 들어있는 천연 염색약이나 순한 염색약들도 시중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 염색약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염색약의 종류를 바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시간에는 염색약과 탈모와의 관계를 설명드렸습니다. 염색을 꼭 하셔야 되는데 탈모가 고민이시라면 알레르기가 없는 염색약을 사용하시고, 피부 트러블이 있는 경우는 먼저 피부염을 치료하신 후에 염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한 두피 모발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나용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